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 용기에 대한 내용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면 용기는 밀폐용기, 기밀용기, 밀봉용기, 차광용기라는 게 있어요. 얘네들이 어떠한 특성을 갖는가를 우리가 잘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밀폐용기 같은 경우에는 이물질이 혼입이 되지 아니하는 그런 용기가 밀폐용기예요. 용기예요. 우리가 뭐 대부분 우리 그 냉장고에 음식 보관하는 그런 용기가 있잖아요. 예, 이 밀폐용기가 대부분일 겁니다. 그 다음에 기밀용기라고 있어요. 기밀용기. 얘는 공기나 가스가 들어오지 않도록 하는 거죠. 그래서 좀 더 얘는 비싸겠죠? 왜냐하면 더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거니까. 그 다음에 밀봉용기라고 있어요. 밀봉용기. 이건 뭐냐면 기체나 미생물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는 겁니다. 미생물도 이제 못 들어오게 한대요. 이런 용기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떠한 내용을 물어보는가, 어떠한 용기인가를 잘 골라내야 한다. 그 다음에 차광 용기가 있는데 이거는 뭐 빛이죠. 빛이 못 들어오게 막아주는 거. 보통 색깔이 이제 좀 약간 진하게 되어 있는 그런 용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자, 그 다음에 용액에 대한 내용이 있죠. 일 화살표 그 다음에 백과 일 더하기 십 이렇게 되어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일이 용질에 해당하겠고요. 요 백은 전량입니다. 그래서 일 화살표 백은 염산이 일이고 물이 구십구 합쳐서 염산용액 백이란 뜻이에요. 그 다음에 일 더하기 십은 용질이 일, 용매가 십. 그러면 전체는 십일이 됩니다. 그 내용이 여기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화살표냐 더하기냐, 아, 요거에 따라서 예, 달라지게 된다. 자, 그 다음에 온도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온도를 보면은 영 도씨, 예, 표준 온도 상온 십오에서 이십오, 실온 일에서 삼십오, 찬 곳이 이제 십오 도씨 이하예요. 영에서 십오. 그 다음에 온수는 육십에서 칠십, 열수는 약 백 도씨, 냉수가 십오 도씨, 예, 수욕상 가열한다, 중탕한다인데 백 도씨에서 가열하는 거를 의미를 합니다.
실온은 냉난방기 안 켰을 때, 상온은 냉난방기 켰을 때예요. 거의. 그쵸? 딱 우리가 좋아하는 온도죠? 그래서 둘 헷갈리지 않았으면 좋겠고, 표준 상태를 영 도씨 일 기압으로 정의를 했어요. 그래서 이제 표준 온도 이렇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온도와 관련해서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, 이제 절대 온도로 환산하기 위해서는 이백칠십삼에 섭씨 온도를 더하면 되겠고요. 화씨 온도로 환산하기 위해서는 일 점 팔 곱하기 도씨 온도, 일 점 팔 곱하기 도씨 더하기 삼십이, 우리 이렇게 보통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십을 집어넣으면은 어, 열여덟에 삼십이 더한 게 이제 화씨 온도 이렇게 되겠고, 만약에 화씨 온도를 구하는 게 아니라 섭씨 온도를 구한다, 화씨를 줬다, 그러면 이제 여기 숫자 집어넣고 이제 넘겨가지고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용액의 정의에서 이렇게 이제 나와 있어요. 용어의 정의에서 나와 있는데, 여기에서 방울수라고 돼 있죠. 이십 도씨 이십 방울 일 밀리리터. 여기가 이제 빈칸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요거 보면서 우리가 이십, 이십일을 골라내는 그런 문제 유형으로도 나올 수가 있고요. 항량이라는 게 있는데, 이거는 한 시간 더 건조했을 때 전후의 무게차가 그램당 영 점 삼 그램, 그렇죠? 영 점 삼 밀리그램. 요게 안 돼야 돼요. 즉 수분이, 물 여기 이렇게 수분이 있는데 얘네들이 다 날아가야 계속 건조를 시켜도 이 무게의 차이가 변화가 없겠죠. 그 차이를 영 점 삼을 기준으로 간다. 이렇게 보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진공이다 라고 하면은 십오 밀리미터 에이치지를 얘기합니다. 이거 십오 밀리미터 에이치 투 오 이거 아니에요. 예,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하가 진공이다 이거죠. 자, 물은 이제 뭐 정제수, 증류수 이런 거 쓴다 이 얘기고, 액성 되어 있는데 피에이치 미터로 측정을 하는데요. 이거는 이렇게 넣어가지고 유리전극, 전극에 의해서 그 전위의 차로 우리가 피에이치가 지금 얼마니 알 수가 있는 장치입니다. 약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 예, 있으면 안 된다. 그래서 어, 오차의 범위를 십 퍼센트까지는 어, 그래도 조금 뭐 허용해 줄게, 이런 개념으로 볼 수가 있어요. 시험 보정을 한다는 얘기는 시료를 사용하지 않고 같은 방법으로 측정한 측정치를 빼는 겁니다. 더하는 게 아니에요. 자, 내가 A라는 오염물질을 갖고 와서 실험을 했더니 어, 십이라는 농도가 나왔어요. 그러면 내가 실험을 할 때 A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. 뭐 물에도 있을 수도 있고 시약에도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증류수를 이용해서 똑같은 방법으로 실험을 했어요. 그때 일이 나왔습니다. 그러면 이 시료의 농도는 십이 아니라 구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뺀다. 그게 여기 내용이에요. 그 다음에 정확히 단다 이 말이 있는데 이 정확히 단다는 분석용 저울로 영 점 일 밀리그램까지 단다를 이야기합니다. 그래서 영 점 일 밀리그램 요거 기억을 했으면 좋겠고요. 정확히 취하여 부피에 대한 개념이에요. 그래서 부피 피펫이라는 게 있는데 우리가 피펫이라고 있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 필러로 해가지고 당겨가지고 이 눈금 맞춰주는 그런 장치입니다. 또는 홀 피펫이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. 십 밀리리터, 여기 선까지 채우면 십 밀리리터예요. 그런 걸 우리가 부피 피펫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실험하려고 하는데 건더기가 너무 많아요. 그럼 걸러내고 해야 되는데 그때 거름종이가 케이에스엠 칠육공이 거름종이 오 종 A라는 상, 에, 특징을 갖고 있는 종류가 A, B, C도 있고 막 이러는데 요걸 갖다 쓴다 이거죠. 자, 그 다음에 정도보증, 뭐 정도관리해서 어, 이야기를 합니다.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분석용 저울은 어떤 걸 쓰냐, 영 점 이 밀리그램까지 달 수 있어야 된다. 정량한계라는 게 있어요. 이거 미만이면 불검출로 가정을 한다는 건데 A라는 어떤 물질을 분석하기 위해서 법에서 정한 내용대로 쭉 따라서 합니다. 그런데 이 법에서 정한 내용대로 하면은 영 점 영일 밀리그램 per 리터보다 작은 값은 알아내기는 어려운 어떤 그런 조건이 있습니다. 그게 바로 뭐냐면 정량 한계예요. 얘는 실험하는 방법마다 다 달라요. 영 점 영일일 수도 있고 영 점 일일 수도 있고 일일 수도 있고 영 점 영영일일 수도 있고 다 달라요. 그래서 그 법에서 정한 정량 한계, 공정시험 기준에서 정량, 정의한 정량 한계 미만은 없는 걸로 본다라는 거예요. 불검출. 그 다음에 정밀도와 정확도가 있습니다. 반복성과 참값에 얼마나 근접하는 거예요. 정밀도란 얘기는 가운데가 십 점인데 요렇게 생겼어요. 그러면 정밀도는 높은 거지. 하지만 여기 하나 둘인데 한 발이 여기로 갔어요. 그럼 뭡니까? 예, 정확도는 조금 높아졌지만 정밀도는 떨어진 겁니다. 예, 그래서 이러한 관계가 정밀도와 정확도에 있게 되겠습니다. 자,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고요. 다음 시간 이어서 또 내용 볼게요. 감사합니다.